사 번부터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요. 어, 사 번에 이거를 소수로 나타내면 영 점 일사이팔오칠 이렇게 어, 소수가 되는데 다섯째 자리 숫자부터 오십 번째, 이렇게는 우리가 구할 수 없고 오십 번째 자리까지 합을 구한 다음에 어, 네 번째, 소수 네 번째 자리까지의 합을 빼주시면 될 거예요. 어, 왜냐면 다섯 번째까지니까 다섯 번째도 포함하거든요. 그래서 네 번째까지를 빼주는 방법으로 음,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어, 우선은 오십 번짜리까지의 소수 그 합을 구해보면은, 그러니까 오십을 얘가 수만 마디가 여섯 개이기 때문에 육으로 나누면 육, 팔에 사십팔 하고도 두 자리가 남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이 더하기 팔 더하기 오 더하기 칠을 한 다음에 팔을 곱하면 사십팔 번째 자리까지 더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일, 사 소수 두 번째 자리까지 일 더하기 사까지 해줘야 여기까지가 오십 번째까지의 합이에요. 여기에서 이제 빼주는 거죠. 네 번째 자리까지. 그럼 이거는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이 더하기 팔을 빼주면 이게 이제 네 번째 자리까지의 합이 빠지기 때문에 어, 그 다섯 번째부터 오십 번째 자리까지가 남아있겠죠. 그래서 아마 답이 이백육이 될 거예요. 계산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오 번. 어, 오 번 같은 경우는 우선은 이 부분을 직접 더하기가 조금 무리가 있어요. 오를 여덟 번 제곱하고 오를 아홉 번 제곱한다는 거는 어, 너무 힘든 일이기 때문에 좀 모양을 바꿔보면 이 부분만 오의 팔 제곱 플러스 오의 구 제곱을 오 곱하기 오의 팔 제곱으로 이런 식으로 좀 변형을 시켜 놓을게요. 그럼 수학에서 이렇게 숫자가 똑같이 두 번만 나와도 특이한 경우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뭐 A로 바꾼다면 A 더하기 오에이가 되는 거죠. 그럼 이제 문자식으로 변형되면서 육 에이가 되고 육 곱하기 오의 팔 제곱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이제 원래 우리가 풀어야 됐던 이 전체식을 가지고 오면 어, 지금 이십의 십 제곱인데 이거를 이의 십 제곱, 십의 십 제곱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. 왜냐면은 이 곱하기 십의 전체 십 제곱이기 때문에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의 십 제곱, 십의 십 제곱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바꿀 수 있고, 얘가 십 제곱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곱하기 괄호인데 이 괄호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정리했잖아요. 육 곱하기 오의 팔 제곱. 어, 그러면 지금 이의 십, 십의 십 제곱은 그냥 두고요. 여기 있는 거 그냥 두고 이의 십 제곱, 오의 팔 제곱에서 우리가 이의 팔 제곱, 오의 팔 제곱에서 음, 여덟 개씩 자리를 맞춰주고, 그럼 여기에 남는 게 이의 제곱이 남겠죠. 음, 이의 제곱하고 육이 남아요. 그러면은 이 부분이 십의 십 제곱, 그 다음에 십의 팔 제곱, 여기는 어쩔 수 없어요. 사, 육에 이십사 해줄 수밖에 없고, 이게 십의 십팔 제곱 곱하기 이십사니까 이십사에 공이 열여덟 개가 붙은 거기 때문에 이십짜리 수가 되고, 어, 이 부분은 뭐 금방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분수로 나타내면 육 번은 구십구분의 이십칠인데 제일 중요한 단어가 기약분수이기 때문에 구로 약분하시면 십일분의 삼이 되는데 분자 잘못 봤기 때문에 분모는 제대로 본 게 될 거고요. 얘는 이제 구십분의 삼십팔 빼기 삼이죠. 그러면 삼십오가 되니까 오, 칠, 오, 일은 오, 오, 팔, 사십. 더 이상 약분 안 되고, 윤영이는 분모를 잘못 봤기 때문에 이제 분자를 제대로 봐서 조합을 시켜놓으면 십일분의 칠이었기 때문에 순환수수로 나타내면 음, 영 점 육삼 땡땡 직접 칠을 십으로 나, 십일로 나눠주시면 되고요. 뭐 구씩 곱해서 처리를 해주셔도 돼요. 자, 칠 번은 어, 우리가 많이 했던 거 삼의 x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으로 바꾸고, 음, 그럼 이 부분이 이제 구가 되고 구 곱하기 삼의 x제곱, 음, 곱하기를 점으로 표현할게요. 어, 그런데 이 부분을 우리가 뭐 a로 둔다면 구 에이 더하기 a는 십 에이가 되는데 이제 그게 팔백십이니까 a가 팔십일이겠죠? 그럼 삼의 x제곱이 팔십일이니까 x가 네 제곱이 될 거예요.